천천히 자리하시는 동안 한 번 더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무대 위에 잠시 모신 분들 외에도 우리 영동세계국악엑스포 개막식을 빛내주기 위해서 대한민국 국회의원님들 많이 오셨어요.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호명을 해드리면 무대로 다 올라오시면 한 두 분께 제가 인사를 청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국민의힘 서울 동작을 나경원 의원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영동군 출신이시죠. 오랜 국회 경력을 바탕으로 국내외 정치적 상황에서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대전 서구을 박범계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역시 영동군 출신이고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 구현을 위해 법과 제도개혁에 앞장서고 계시고 특히 금융 경제 분야 정책 혁신을 선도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제천시와 단양군의 엄태영 의원님이십니다. 환영합니다. 국토교통위원회에 계시고요. 대한민국의 교통망과 국토개발을 위한 정책을 이끌고 지역 발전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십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경기 이천시 손석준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역시 손석준 의원님은 영동군과 깊은 인연이 있는 분입니다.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으로서 법과 제도개혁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시죠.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청주시 서원구의 이광희 의원님이십니다. 환영합니다. 행정안전위원회에 계시고요. 안전과 재난관리, 중앙선거관리 사무와 지방자치정책 등 국가발전의 다양한 정책을 다루고 계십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청주시 흥덕구의 이연희 의원님이십니다. 역시 행정안전위원회에 계시고 지방자치와 국가의 행정효율성 증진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다루고 계십니다. 끝으로 더불어민주당 서울 종로구 곽상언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곽상언 의원님 역시 영동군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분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의 활동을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 미래를 위한 혁신적 정책을 펼치고 계십니다. 자리하고 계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이번에는 말씀을 다 청하기에 앞서서 우리 영동과 인연이 깊으신 두 분께 말씀을 청할까 합니다. 우리 영동이 고향이신 박범계 의원님 먼저 말씀 듣겠습니다.
아, 앞에 나갔어. 아이고, 비가 조금 뒤로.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범계 국회의원입니다. 자랑스러운 충북 영동군 심천면 출신입니다. 오늘 국악세계축제 박연 선생님의 후손입니다. 이 멋진 행사를 우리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비님께서 우리 엑스포 영동 이 국악축제를 축하해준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이 행사 멋지게 멋지게 세계인의 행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범계 의원님이셨고요. 이번엔 역시 영동 출신이신 나경원 의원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경원입니다. 영동의 딸입니다. 제가 오늘 영동을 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영동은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가 모이는 곳인데 이제 세계 국악 엑스포 축제로 인해서 이제 세계 중심지로 발돋움합시다, 여러분! 사랑하는 영동에서 정말 요새 케데헌 아시죠? 케데헌. 케데헌이 요새 K-팝의 이 K-pop Demonstration Hunters, 그래서 아주 유명한 빌보드 차트 1등부터 막 다 하고 있는데요. 그 영화를 보면 첫 장면이 대한민국 K-팝이 된 것은 바로 국악부터 시작한 것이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가 대한민국의 K-팝에 이르기까지 정말 앞으로 음악의 중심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말씀이었습니다. 함께 인사드리고 다시 자리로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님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신 분들 제가 말씀을 얼추 청해 들었고요. 이제 개막식 남아있는 순서가 개회 선언하고 주제 판소리까지 하면 개막식의 일정은 마무리됩니다. 그 뒤를 이어서 축하 공연이 진행이 되는데, 자, 잠시 후에 개막 선언이 있고 나면 여러분들이 엄청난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셔야 되는데 몸 좀 풀고 가야 되겠습니다. 박지현 씨 팬클럽!
소리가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박지현! 김다현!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엑스포의 호스트이자 개최지 영동 군수님이신 정영철 공동조직위원장께서 개막 선언을 하시겠습니다.
Now we will hear the official declaration of the opening from Mr. Jung Young-chul, Mayor of Yeongdong County, the host of this expo and co-chairman of the organizing committee. Please welcome him with a warm round of applause.
시작하시겠습니다.
조직위원장 영동군수 정영철 삼가 아래옵니다. 오늘 난계 박연 선생의 얼이 깃든 국악의 성지 영동에서 국악의 혼과 세계의 소리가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였나이다. 2025 영동 세계국악 엑스포는 국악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음악으로 하나 되는 거대한 화합의 장이 될 것이옵니다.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우리가 국악이라는 언어로 소통하여 인류 평화에 빛나는 미래를 열 것이옵니다. 이 모든 소원이 이루어져 국악이 온 세상에 희망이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오며 이제 2025 영동 세계국악엑스포의 개막을 만천하에 엄숙히 선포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give a warm round of applause.
네, 고맙습니다. 정영철 공동조직위원장님의 힘찬 개막 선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천히 자리하시고요.